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조현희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 알아볼 것은 현재 판매되고 있는 실손의료비 보험이죠. 제4세대 실손, 4세대 실손의료비는 2021년 7월부터 판매된 실손의료비인데요. 가장 중요한 특징은 3세대까지는 급여와 비급여, 3대 비급여 특약 해서 이렇게 각각의 상품이 있었는데, 이 4세대 보험은 주계약으로 급여 부분은 놔두고 비급여는 모두 특약으로 빼버렸습니다. 보장 범위는 확대된 부분도 있고, 그리고 좀 축소가 되거나 아니면 제한이 되는 부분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첫 번째 보장이 확대된 부분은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난임 부부한테 굉장히 반가운 소식일 텐데요. 불임 관련된 질병에 대해서 거기에서 보장을 좀 확대를 했습니다. 보험을 가입한 날로부터 2년이 지난 후부터는 급여 부분에 대해서는 보장을 하겠다. 네, 이거는 정말 난임 부부들한테는 너무 돈이 병원비가 많이 들어갔는데 좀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선천성 뇌질환이 있는 그런 아기들 태아일 때 보험을 가입했을 경우에 급여 부분에 한해서 보장을 하겠다. 예전에는 선천성 질환은 모두 다 면책이었죠. 자, 세 번째 보장이 확대되는 부분은 피부과 질환에서 심한 농양이나 그런 경우에는 치료성이 인정되는 부분에 한해서 급여 부분을 보장을 하겠다. 이렇게 보장이 확대되는 부분도 있는 반면에 보장이 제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요즘 가장 분란이 많이 생기는 부분인데요. 도수치료입니다. 도수치료. 도수치료를 했을 때 객관적인 검사를 통해서 치료의 효과가 보이거나 치료가 호전되는 것이 확인이 되는 경우에만 연간 50회까지 보장을 하겠다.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객관적인 검사를 통해서 의사의 진단서나 아니면 엑스레이 검사와 같은 객관적인 검사를 통해서 호전이 보이면 보장을 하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주사제에 관련된 부분인데요. 뭐 빈혈이 심하다든지 아니면 몸살이 심하게 걸렸다든지 체력이 떨어졌을 때 소위 영양제라고 하죠. 그런 주사들을 이제 맞게 되는데, 약사법에 의거해서 약제가 그거 허가 사항에 따라서 허가된 사항대로 사용된 경우에 그럴 때 우리가 인정을 하겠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확대된 부분도 있지만 보장이 제한이 되는 부분도 생겼습니다. 자기 부담률인데 3세대까지는 표준형이 있었고 선택형이 있었죠. 요거는 급여 부분이 있고 비급여 부분으로 나뉘어졌죠. 그래서 급여 부분은 표준형은 20%, 선택형은 10% 이렇게 되어 있고, 비급여 부분을 30%를 공제를 하게 됩니다. 비급여는 예전에 3대 비급여까지 모두 통틀어서 특약으로 빼버렸기 때문에 전체 통틀어서 비급여 부분은 30%를 공제하겠다는 겁니다. 통원을 했을 때는 공제 금액이 급여 부분은 의원급과 병원급은 10,000원, 그리고 상급병원, 종합병원급에는 20,000원을 공제를 합니다. 비급여 부분은 30,000원. 그렇게 공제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4세대 보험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 비급여에 대한 할증제도 가 생기는 건데요. 전년도에 내가 얼만큼 비급여 부분을 많이 썼느냐에 따라서 갱신이 될 때 비급여 보험료에 적용을 해가지고 할증 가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작년에 비급여를 하나도 안 썼어. 그런 경우에는 오르지 않겠죠. 하지만 100% 구간, 200% 구간, 300% 구간 각각 이렇게 구간을 나누어서 얼마 이상을 쓰면은 100%, 얼마 이상을 썼을 땐 200% 이렇게 제한을 둬서 비급여 부분에 제한을 두게 됩니다. 그래서 4세대 보험은 보장에 제한되는 부분도 생기고 하지만 이 비급여 부분의 할증 제도는 산정특례를 혜택을 받고 계시는 그런 분들과 노인 요양 등급의 1등급, 2등급을 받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예외가 적용이 됩니다. 그런 분들한테는 적용하지 않겠다라는 거고요. 대신 이제 비급여 부분을 많이 쓰는 일반 환자들한테만 적용을 하겠다는 겁니다. 재가입 주기가 3세대까지는 15년의 재가입 주기가 있는데 4세대부터는 재가입 주기가 5년으로 단축됩니다. 그래서 5년마다 보험을 다시 재가입하셔야 되는 겁니다. 4세대 보험은 2021년도부터 판매가 돼서 아직까지는 갱신을 적용을 하지 않았습니다. 2024년 7월부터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모두 다 두려워하고 있죠. 네. 자, 그러면 그동안 1세대, 2세대, 3세대, 4세대 보험을 알아보았는데요. 각각의 특징도 있고 장단점도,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고 이렇게 계속 발전을 해가고 있는데 본인께서 가입하신 보험의 특징을 잘 알고 계시고 약관 참고해서 보험금 혜택을 잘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